오케이.
안녕하세요. 행복청과 유튜버입니다. 오늘 날씨가 너무 추워졌는데요. 우리 손님이 우리 가게 들어와서 붕어빵을 먹고 난로에서 불을 쬐고 저한테 에, 해서 제가 노래를 한 곡 선사해 드리려고요. 짠, 짠, 짠. 아차사 중턱에 붕어빵을 파는 여인, 아침부터 오는 비는 밤늦게까지 그칠 줄을 모르네. 붕어빵은 팔지 않고 내 가슴은 타들어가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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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붕어빵 여인. 감사합니다.